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네, 패들렛이라는 협업도구 플랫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들렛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아닌 구글 크롬 브라우저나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엣지 브라우저에서 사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저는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서 먼저 한글로 패들렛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검색된 사이트를 선택을 하면 패들렛 홈페이지에 접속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패들렛에서 담벼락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회원가입을 해줘야 하는데요. 어, 좌측편에 가입하기라는 버튼을 클릭을 해서 구글 계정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또는 애플 계정 또는 일반 이메일 계정으로 회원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마치고 나면 네, 로그인을 해주면 되는데요. 저는 이메일 계정으로 회원가입을 했기 때문에 로그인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들렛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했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먼저 좌측 상단을 살펴보면 패들렛 만들기, 패들렛 합류하기, 갤러리, 업그레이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어, 패들렛 만들기는 말 그대로 네, 담벼락을 한 개씩 만들 수 있는 네, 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패들렛 합류하기는 네, 다른 사람의 패들렛 주소를 입력을 해서 네, 접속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갤러리는 어, 여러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다양한 패들렛 예제들을 네, 갤러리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는 네, 현재 이 패들렛은 무료로 세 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네 개 이상 네, 담벼락을 만들기 위해서는 네, 유료 계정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잠시 우측 상단에 계정을 살펴보면 네, 저는 지금 네, 세 개 중에 다섯 개의 담벼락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이유는 네, 교사 인증을 했기 때문입니다. 교사 인증을 하면 어, 계정당 최대 다섯 개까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사 인증을 하는 방법은 네, 설정에서 하단에 보시면 네, 교사이신가요? 라는 질문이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체크를 하고 네, 업데이트를 누르면 교사 인증이 완료되게 됩니다. 어, 여기에서 또 언어도 네, 지원되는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업데이트를 누르면 네, 이렇게 간단하게 교사 인증을 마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처음 화면에서 살펴보면 네, 이번에는 좌측에는 또한 최근 만든 콘텐츠 등등 몇 가지의 어, 단어들이 보이는데요. 최근은 네, 말 그대로 내가 최근에 작업하고 있는 담벼락들이 이름순 또는 날짜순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만든 콘텐츠는 네, 말 그대로 내가 만들었는 담벼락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공유됨은 다른 사람들이 어, 공유한 패들렛을 같이 작업을 할 때 보여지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는 어, 내가 다른 사람의 패들렛에 좋아요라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보여지는 화면이고요. 그리고 archived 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의 일종의 보관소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네, 내가 만든 콘텐츠 다섯 가지 중에 네, 내가 만든 콘텐츠 다섯 가지 중에 한 개를 보관소로 옮겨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아카이브 패들렛 삭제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아카이브를 눌러서 누르게 되면 내가 만든 콘텐츠에서 패들렛 하나가 사라지고 여기 archived 됨에 네, 저장되게 됩니다. 이 archived가 된 패들렛은 네, 비활성화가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작업을 따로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패들렛을 다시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네, 아카이브 해제를 눌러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상 패들렛 접속 및 구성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